네, 안녕하세요. 무술한 요리사 별구입니다. 오늘 어린 시절 엄마표 김밥을 간단하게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그냥 다 외우세요. 그럼 가볼까요? 슝! 자, 일단은 도마를 준비하고 도마를 꺼냈으면 깨, 참기름, 소금, 단무지, 당근, 그리고 당신의 마음까지 준비하고 밥을 두 조각 정도 퍼담습니다. 야, 그 다음 도마 위에 업어치기 한 후 볶은 오뎅, 지단, 볶은 어라? 오늘은 컨디션이 영 아니네요. 당근채 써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절대 귀찮아서 이러는 게 아니에요. 세팅이 마음에 안 드네요. 다시 세팅할게요. 아, 그리고 지단하는 법도 알려드릴게요. 계란을 툭 하면 짜자잔. 죄송합니다. 준비한 밥을 한 바퀴 회전을 해주면 재료가 다 세팅이 돼 있더군요. 네, 정말 편하죠. 김밥을 할 때 밥에 간을 맞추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그냥 간만 했을 때 밥이 맛있으면 됩니다. 맛소금과 빵깨를 겁나게 뿌려주고, 그리고 참기름을 한 바퀴 반을 shake it 해주고 밥 주걱으로 연속 보통 찌르기로 사정없이 밥을 찔러대면 됩니다. 네, 정말 보기 좋네요. 어느 정도 비벼졌다 싶으면은 밥에 간을 한번 꼭 보세요. 저도 제가 한번 간을 볼게요. 짜네요. 이제 이 버르장머리 없는 밥 녀석을 멍석말이를 해줄 건데요. 김밥말이와 김밥을 준비합니다. 이 김에 까칠까칠한 부분이 하늘을 바라보게 하면 돼요. 제가 먹을 거라 장갑은 안 꼈었는데 그래도 낄게요. 네, 이제 밥을 김 위에 최대한 펴발라줍니다. 손가락으로 하트 모양을 하고 피면 잘 펴져요. 저는 김밥 할 때 재료 4가지만 넣는데 그렇게 넣어도 되게 맛있더라고요. 그 다음에 아까 준비했던 재료들을 하나씩 다 올려줍니다. 이거는 뭐 정말 쉽죠? 그 다음 이제 멍석말이를 해주면 김밥이 완성이 될 겁니다. 아, 참고로 말 때 그냥 돌돌 마는 것이 아닌 중간중간 꾹꾹 눌러줘야지 더 예뻐집니다. 이런 식으로 말이죠. 어때요? 때깔 죽이죠? 이제 이 녀석을 칼로 썰기 전 참기름을 바를 건데요. 아, 참고로 참기름은 조금만 바르세요. 네, 이제 멍석만 김밥을 일정하게 썰어주기만 하면 정말 지리는 김밥이 완성이 될 거예요. 이제 직장 동료들에게 김밥을 주기 전 제가 한번 맛을 볼게요. 이 맛을 한마디로 말하자면 앙기모리. 이제 이런 식으로 나름 예쁘게 담아서 가져다 드리면 친구, 여친, 지인, 동료, 가족, 친척 등 당신에게 사랑의 화살이 날아갈 거예요. 이제 영상 마무리네요. 이걸 본 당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